다음 제보자도 얼마 전 눈길에서 잊을 수 없는 사고를 경험했다고 합니다.
아유.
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은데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
사고에 대한 유발자는 따로 있는데 저 혼자 그 사고가 났다고 하니까 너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억울합니다.
억울하다.
무슨 일일까요?
자, 택시 운전 일을 하는 제보자는 늦은 밤 승객을 태우러 가던 중이었습니다. 그런데 두 차로를 물고 역주행으로 서 있는 한 차량, 그리고 그 차량을 피하려다가 멈추지 못하고 그대로 미끄러지다가 신호등을 들이받고 말았네요.
아하.
시간이 꽤 지났지만 사고 현장에는 아직도 이렇게 당시 사고의 흔적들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습니다.
폐차될 정도면 큰 사고였네요.
저를 보고 있었어요.
그 차량이요.
보고 있었는데 내가 딱 내려와서 저기요 하니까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.
어허, 그대로 현장을 떠나버렸다고요?
어,
그렇다면 이 차량이 과실을 물을 수는 없나요?
그러게요.
도로를 막고 있는 차량을 피하기 위해서 차량을 조작하던 중에 미끄러지면서 2차 사고가 발생을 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후속 사고에 대해서 도로를 막고 있었던 앞 차량 측의 책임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
예, 그렇죠.